안녕하세요. 노동법률사무소 공정의 문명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온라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주제를 왜 선정하게 되었냐면 직장 내 괴롭힘 문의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유튜브로 한번 총 정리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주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은 2019년 7월 16일 날 제정이 되었는데 이 개념이 모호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직장 내 괴롭힘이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영상 순서는 개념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고 그리고 신고 방법을 안내드린 후 이후에 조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직장 괴롭힘은 2019년 7월 16일 날 제정이 되었는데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것은 세 가지 요건으로 검토가 되는데요. 근로기준법 제76조의 2에 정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요건으로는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직급의 우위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예로 정규직이나 계약직 같이 계약 형태에 따른 차이로 발생하는 직장 내 괴롭힘도 첫 번째 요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건으로는 가장 많이 해당되는 요건인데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선다라는 것입니다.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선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근무 시간이 끝났는데 카카오톡으로 업무를 지시하거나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사적 심부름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옛날 회사 같은 경우는 커피 심부름, 구두 심부름 같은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가 모두 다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됩니다. 또한 업무를 주어지고 너무 짧은 시간 안에 과다한 업무를 주어지는 것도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의 세 번째 요건으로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피해 행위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피해 당사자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해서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피해 행위를 입었다라고 생각이 되면 직장 내 괴롭힘의 세 번째 요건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신체적인 피해는 상해나 폭행 등 신체적인 폭행뿐만 아니라 폭언 및 욕설 등으로 인한 정신적인 피해도 모두 해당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직장 내 괴롭힘 온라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 신고 방법은 관할 노동청에 직접 접수하는 방법도 있지만 온라인 신청 방법이 가장 간단해서 온라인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가면 맨 왼쪽 상단에 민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두 번째 민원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검색창이 보이시는데 여기 검색창에 기타 진정 신고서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기타 진정 신고서 보시면 서식 파일 나와 있고 신청란 나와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이기 때문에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안 돼 있으면 회원가입 하시고 로그인창 보이는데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등록인 정보, 두 번째로는 피진정인 정보, 세 번째로는 진정 내용, 네 번째로는 관할 지방 고용노동관서 및 파일 첨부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등록인 정보인데 등록인 정보는 본인 정보를 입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 정보를 입력하시고 피진정인 정보에는 이제 회사를 입력하시는 겁니다. 여기 성명에는 대표자 성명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제 이름 넣어보고 본명은 넣어보고 휴대전화번호 입력하면 됩니다. 회사명은 말 그대로 회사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회사 주소를 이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회사 전화번호 입력하고 근로자 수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 수를 모르는 경우에는 임의적으로 입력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정 내용에로는 이제 제목으로 직장 내 괴롭힘 신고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내용으로는 직장 내 괴롭힘 신고 당한 경위를 세 가지 요건으로 직장에서 지위 또는 관계가 등의 우위를 이용했는지, 그리고 업무상의 적정 범위를 넘어선 행위인지, 그리고 어떤 신체적, 정신적으로 피해 행위를 입었는지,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파일 첨부 등 기타 등이 나와 있는데 반드시 온라인으로 첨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 신청이 완료가 되면 노동청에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때 조사 시 증거 파일을 갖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이어서 증거 파일을 첨부를 하고, 여기에 파일 첨부해서 들어갈 증거 자료로는 카카오톡이라든지 문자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이메일 등 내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던 증거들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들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완료가 됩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신청인 정보, 등록인 정보, 피진정인 정보, 진정 내용, 관할 지방 고용노동관서 및 파일 첨부 등이 완료가 되고 이후에 민원이 접수가 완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직장 내 괴롭힘 온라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이후에 절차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건데요. 근로기준법 제76조의 3에 정의되어 있습니다. 좀 길게 정의되어 있는데요. 크게 절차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고입니다. 신고는 제가 방금 안내드린 온라인 신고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고가 완료되면 이제 회사는 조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에 대한 조사를 하면서 이 직장 내 괴롭힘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피해자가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보통 회사에서 인사팀이 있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인사팀에서 조사가 이루어지고, 인사팀이 없는 작은 사업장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조사가 완료되고 나면 이 조사 보고서를 형태로 작성을 해서 해당 근로감독관에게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조사 과정이 맞지 않거나 피해자와 가해자의 진술이 다르게 된다면 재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가해자에 대한 조치와 피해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가해자에 대해서는 직장 내 괴롭힘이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서 중징계를 처할 수도 있고 단순하게 견책이나 감봉 정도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는 근무 장소가 같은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이면 근무 장소의 변경이나 가해자와 분리시켜서 근무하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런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절차는 종료가 되게 됩니다. 이상으로 직장 내 괴롭힘 온라인 신고 방법과 그 신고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